자, 우리가 콘크리트를 타설하다가 보면은 우리가 큰 콘크리트 있죠. 우리가 기초 같은 콘크리트, 매트로 쳐야 되고 이런 콘크리트를 칠 때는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은 수화 반응. 수화 반응이 뭡니까? 물하고 어떤 물질하고가 반응해서 열을 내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가 콘크리트를 양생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콘크리트 안에 물이 있죠. 물이 있기 때문에 양생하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화열이 그러면 많을수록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화열이 많을수록 균열이 날 가능성이 높죠. 수화열이 많이 발생할수록 균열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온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온도가 증가하면 그러면 왜 그렇게 됩니까? 그러면 온도가 증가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물이 빨리 증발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콘크리트를 양생할 때는 습윤 양생, 물이 있는 상태에서, 그죠? 천천히 양생이 돼야 됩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덥다든지 이래가지고 급격하게 물이 증발돼 버리면은 빨리 증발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균열이 일어나게 되는 거겠죠. 물이 빨리 증발돼 버리니까 물이 적절하게 적정한 속도로 시멘트하고 같이 반응해서 천천히 우리가 양생이 돼야 되는데 물만 빨리 양생이 돼 버렸어요. 그럼 남는 거는 뭡니까? 시멘트가 남죠. 시멘트하고 골집밖에 안 남죠. 그러니까 물이 있어야지 양생이 되는데 물이 다 증발하고 없어요. 그러면 균열이 생기는 거겠죠. 그럼 어떨 때 그런 게 많이 생기느냐? 콘크리트 양이 많을수록 더 많이 생기겠죠. 콘크리트 조금밖에 없다. 그러면 뭐 조금밖에 없으면은 뭐 이 균열 수화작용에 의해서 수화열도 조금 발생하게 되겠죠. 근데 콘크리트 양이 엄청 많아요. 기초 같은 거 치는데 뭐 기초 두께가 뭐 한 1m 정도 되고 한 몇천 평 친다 이러면 수화열 발생이 엄청 많겠죠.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수화 반응도 많이 일어나고 수화 반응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열도 많이 발생합니다. 그럼 열이 많이 발생하면 물이 빨리 증발되고 적정한 속도로 양생되면서 물이 증발돼야 되는데 물이 빨리 증발돼 버리니까 균열이 발생하는 이런 현상이 계속 돌고 도는 거겠죠. 그럼 매스 콘크리트의 균열을 없애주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한번 봅시다. 제일 간단한 게 뭐겠습니까? 수화열이 적게 발생하는 시멘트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시멘트 양도 좀 적은 시멘트 양을 사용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강도 높은 대신에 강도는 높아야 되겠죠. 시멘트만 무조건 적게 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수화열이 시멘트를 일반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수화열이 적은 시멘트를 사용하거나 시멘트 양이 적어도 강도를 발현할 수 있는 이런 시멘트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열이 적게 난다는 얘기겠죠. 중요한 것은 열을 적게 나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이 적게 나면은 열이 적게 나면은 수화 반응이 좀 작게 일어나는 거겠죠. 그래서 매스 콘크리트 균열을 잡을 수 있다, 방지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열이 적게 나는 방식으로 시공을 해줘야 되겠죠. 그 첫 번째가 시멘트를 열이 적게 나는 시멘트를 사용한다. 물론 좀 더 비싸겠죠. 그렇지만도 수화열이 적은 시멘트를 사용해야 되는 현장에서 그런 상황이 되면 레미콘 회사에다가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런 시멘트를 가지고 오라고, 특수 시멘트를 가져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로 시공할 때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공할 때 열을 많이 발생시킵니다. 콘크리트 타설할 때 많이 발생시킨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콘크리트 1의 타설 높이를 낮게 해야 됩니다. 한번 칠 때 예를 들어서 기둥짜리 3m짜리를 치는데 위에서 3m에서 그냥 부풀리면 안 된다 그랬죠. 왜냐하면은 그 부식도 탈형될 가능성이 있고 압력이 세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트리미관이나 이런 걸 써가지고 낮추어줍니다. 그래서 3m짜리를 타설할 때 저 꼭대기 3m 위에서 막 콘크리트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열 발생이 훨씬 높게 되겠죠. 왜냐하면은 높이가 있기 때문에 떨어뜨리면서 열 발생이 많이 되는 겁니다. 그죠? 천천히 열이 발생이 떨어지려고 하면은 물을 천천히 양생이 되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높이도 낮게 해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천천히 콘크리트 1의 타설 높이를 낮춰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3m를 치는데 한 30cm만 치고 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바퀴 뺑 돈 다음에 그 다음에 또 30cm 치고 그 다음 뺑 돌아가면서 또 30cm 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한 10번을 쳤다. 이러면은 열 발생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이게 한꺼번에 막 높은 높이에서 막 떨어뜨리는 이런 것보다는 훨씬 적게 되겠죠. 그래서 콘크리트 1의 타설 높이를 낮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타설 온도를 일단 낮춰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니면 아까 이야기했던 온도 철근을 배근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열을 낮춰주는 겁니다. 이런 방법들. 그 다음에 인장 변형에 대한 능력이 큰 콘크리트를 사용. 이 특수 콘크리트겠죠. 그죠? 그래서 하여튼 열을 발생시키지 않는 콘크리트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런 콘크리트를 사용하고 타설할 때도 열이 발생하지 않는 방법으로 타설을 하는 거겠죠. 뭐 높이를 낮춘다든지 타설 온도를 낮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pre-cooling이나 파이프 쿨링을 실시하는 거겠죠. Pre-cooling은 뭐냐면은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전에 만들 때 있죠. 만들 때 예를 들어서 재료 자체를 열이 발생 안 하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재료 자체를 차갑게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콘크리트를 만들 때 시멘트하고 콘크리트 뭐로 만듭니까? 물하고 시멘트, 모래, 자갈 이렇게 만들겠죠. 이럴 때 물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얼음물로 해버립니다. 그죠? 아주 차가운 물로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콘크리트 타설할 때 물이 뭐 아주 차가운 물이기 때문에 온도 발생이 줄겠죠. 아니면은 골재를 얼구어 씁니다. 그죠? 아주 차갑게 만들어 얼어버리게 만들죠. 그죠? 그래서 아주 차갑게 만든 다음에 그때 이제 배합을 하는 겁니다. 차갑게 만든 후에. 그러면은 콘크리트 타설할 때 온도가 당연히 줄어들겠죠. 이런 것이 pre-cooling입니다. 그럼 파이프 쿨링은 뭐냐면은 매스 콘크리트 같은데 콘크리트 안에다가 파이프를 집어넣어 가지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 파이프로는 뭘 지나가게 합니까? 차가운 물 지나가게 하는 거겠죠. 우리 자동차 냉각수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타설할 때 너무 두껍고 크기 때문에 매스 콘크리트 안쪽으로 호스를 지나가게 하는 겁니다. 파이프를 지나가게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그러면은 파이프는 콘크리트가 안 들어, 파이프로는 뭐 지나갈 수 있죠. 그래서 이런데 차가운 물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프에다가 얼음물이나 이런 거를 차가운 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계속 돌리는 거죠. 열을 식혀주는 거겠죠. 그러면은 콘크리트 자체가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내부에다가 실제로 파이프를 삽입해서 콘크리트를 타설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콘크리트 안에 파이프가 있기 때문에 글로 차가운 물을 계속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열 온도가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래서 온도 균열을 방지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어 대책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 양생될 때 수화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한 낮춰주는 방법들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서 좋은 콘크리트 만드는 조건 중에서 좋은 콘크리트는 뭐냐? 좋은 콘크리트 같으면은 일단 강도나 내구성이 좋아야 되겠죠. 근데 강도 내구성도 좋으면서 시공하기도 좀 좋아야 됩니다. 시공하기 좋으려고 콘크리트를 시공하기 좋다는 말은 유동성이 있어야 되는 거겠죠. 쉽게 말해 좀 묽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적절한 물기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뻑뻑하게 이러면은 막 댐비빔 있죠. 이러면은 시공하기가 아주 안 좋죠. 그죠? 그래서 시공하기 좋다 이런 것은 적절한 유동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구성도 좋고 강도도 좋고 시공성도 좋으면서 그 다음에 경제성도 있어야 된다. 이게 좋은 콘크리트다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볼까요? 시공성이 좋다 하는 말은 다른 말로 시공연도, 그러니까 뭐가 좋아야 된다는 말입니까? 유동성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물 시멘트비가 있죠. 우리가 보통 뭐 기초 같은 거 콘크리트 타설할 때는 물 시멘트 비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겠죠. 보통 한 12 정도 하면 됩니다. 슬럼프비 어떻게 측정하는지 알죠? 우리가 깔때기 같은 데다가 어떻게 합니까? 시멘트 콘크리트를 집어넣죠. 그 다음에 뭐 30cm짜리 깔때기에다가 꼬깔콘처럼 생긴 거 있죠. 그 다음에 그거 꽉 집어넣은 다음에 위로 그 콘을 딱 드러내죠. 그 다음에 이 콘크리트가 처지는 이 몇 센치가 처지느냐, 이걸 보고 슬럼프비를 찾는 거겠죠. 그러면 슬럼프비가 예를 들어가 뭐 기초 같은 거에서는 별로 필요 없으니까 보통 12 정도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벽면 이런 거 있죠. 벽면에 벽도 예를 들어가 뭐 폭도 좁다. 뭐 200mm 정도 된다. 아니면 뭐 150mm 정도 되는데 안에 철근 배관도 엄청 많고, 그 다음에 뭐 더블로 해가지고 엄청 많고, 그 다음에 뭐 전기 설비 이 소켓이나 이런 것도 배관도 엄청 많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12짜리 그 콘크리트를 가져와 가지고 슬럼프비 12짜리 가져와 쳐버리면 안 들어갑니다. 그죠? 전부 다 나중에 폼 탈형하고 나가 보면은 전부 다 뭡니까? 구멍 뻥뻥 뚫려가 있죠. 안 들어가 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렇게 기초나 이렇게 큰 데가 아니고 좁은 데 칠 때는 슬럼프비가 높은 콘크리트를 가져와야 되겠죠. 뭐 17 이런 거 있죠. 18 이런 것, 이런 슬럼프비를 가진 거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비용이 당연히 훨씬 더 비쌉니다. 그죠? 그래서 묽게 만들면서 어떻게 강도가 높은 콘크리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가죠. 그러나 묽기가 연하고 그 다음에 유동성이 많죠. 그래서 뭐 짧은 폭이 좁은 벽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설비가 많은 곳이라든지 이럴 때도 밀실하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공성을 가지고 타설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강도는 당연히 어떻게 저 현장에서 우리가 필요한 강도를 공장에다 주문하면은 그 강도 그대로 옵니다. 그죠? 맞춰서 실험실에서 맞춰서 오는 거겠죠. 근데 뭐 현장에서 가져와 가지고 뭐 12짜리 빡빡한 거 댄비빔 가져와 가지고 잘 안 들어가니까 물 태워 버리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강도 뚝 떨어지겠죠. 시공은 잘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강도가 확 떨어지겠죠. 그래서 현장에서 물 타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현장 여건이 만약에 묽은 콘크리트가 필요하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제일 필요한 게 어떤 것들입니까? 아파트 같은 거 지을 때 외벽 마감이 그냥 어떤 마감재가 붙는 게 아니고 그냥 그대로 갱폼 써가지고 마감시키고 그 다음에 칠로 끝낸다 이러면은 구멍 뻥뻥 뚫히면은 이거 큰일 나죠. 그죠? 나중에 미장하는 것도 어렵고 견출하는 것도 어렵죠. 면을 똑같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견출도 어렵고, 뭐 하기는 한다손 치더라도 잘못하면은 뭐 누수의 위험도 있고, 그래서 밀실한 콘크리트가 완성되기 위해서 슬럼프비가 높은 콘크리트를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일정 강도를 잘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뭐 내구성이 좋아야 될 것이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좋은 콘크리트를 만드는 조건이었습니다. 그죠? 알아봤고, 그 다음에 시멘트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시멘트는 보통 우리가 굳는 시간이 보통 한 10시간 정도라고 봅니다. 시멘트마다 좀 다르죠. 조강 시멘트 이런 것들은 조강 뭐 시멘트 이런 것들은 빨리 굳죠. 현장 여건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수도관 파이프 터졌는데 그 옆에 이제 콘크리트 타서야 되는 이런 상황이다. 그때 그냥 일반 시멘트 타설해 가지고 일반 콘크리트 타설해 가지고 뭐 한 10시간 있어야지 굳는다. 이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막 물 파이프에가 막 물이 흘러 나오는데 일반 시멘트 사용해 가지고 10시간 뒤에 굳을 건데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뭐 시멘트 다 떠내려가고 없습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타설함과 동시에 바로 굳을 수 있는 그런 시멘트를 사용해야 되겠죠. 현장 여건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뭐 특수 용도에 따라서 많죠. 조기 강도를 내는 콘크리트도 있고 빨리 굳는 콘크리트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화학성이 우수한 콘크리트도 있고, 뭐 이런 콘크리트들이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콘크리트는 뭐 응결 시간이 한 10시간 정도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시멘트 비중은 3. 뭐 보통 한 14 정도 이야기합니다. 3.1에서 3.15 정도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시멘트 비중 1이 뭡니까? 물이죠, 물. 그래서 시멘트를 물에 타면 어떻게 됩니까? 깔아앉죠. 왜? 비중이 시멘트보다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 3.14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압축 강도는 시멘트가 보통 센티미터 제곱당 뭐 한 250에서 350kg 정도 된다 이렇게 봅니다. 시멘트 종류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뭐 강도도 조금씩 차이가 나겠죠. 그 다음에 단위 용적 중량은 이렇게 됩니다. 미터 삼승당 1.5톤 정도 됩니다. 그 정도 중량을 버틸 수 있는 거죠. 단위 용적, 버틸 수 있는 게 아니고 단위 용적 중량이 그 정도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시멘트고, 그럼 시멘트 종류는 우리가 일반적인 거 말고 어떤 용도에 의해서 여러 가지 시멘트들이 있겠죠. 포틀랜드 한번 종류에 대해서 한번 그냥 읽어볼까요?
포틀랜드 시멘트는 보통 포틀랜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조강 포틀랜드는 빨리 강도가 필요한 그런 빨리 양성돼 가지고 강도가 빨리 나올 수 있는 거, 그런 시멘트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용열 포틀랜드 시멘트는 수축이 좀 적게 일어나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던 거 매스 콘크리트 같은데 타설할 때 쓰는 시멘트죠. 수축이 좀 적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발열이 적게 일어나면 열 발생이 적은 시멘트죠. 화학성이 우수한 거죠. 그래서 매스 콘크리트용으로 많이 쓰입니다. 이런 특수 목적을 가진 시멘트들이 다 개발되어 있죠. 물론 가격 차이는 많이 납니다. 그렇지만 용도에 맞는 그런 시멘트를 사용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혼합 시멘트는 뭐 고로 시멘트, 내식성이라든지 발열이 적게 일어난다든지 하는 고로 시멘트, fly ash, 그죠? 수밀성이 좋고 수화열이 낮았고 그 다음에 동일 슬럼프에서 물 시멘트 양을 줄이는, 물 양을 줄일 수 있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에 내화학성이 우수하다. 이런 성질에 의해서 만들어 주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뭐 실리카 시멘트, 실리카 시멘트 같으면은 뭐 염분에 강한 거죠. 실리카. 그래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바닷가에서 뭐 특수한 공사를 한다. 뭐 어떤 원자로를 짓는다고 한번 원자로는 좀 그렇겠네요. 다른 목적도 있어야 되니까. 바닷가에서 뭐 어떤 건물을 짓는다, 구조물을 짓는다 이럴 때는 뭐 해수에 강한 시멘트들을 써야 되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실리카 시멘트입니다. 그 다음에 백시멘트. 백시멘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봐서 알 수 있죠. 뭐 화장실에 매지용으로 쓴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 백시멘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칼라 시멘트, 뭐 기타 알루미나 시멘트나 뭐 팽창 시멘트 이런 것들은 다 특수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준 시멘트들이겠죠. 이런 시멘트들이 있으니까, 개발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목적이나 용도에 따라서 그 적합한 시멘트들을 사용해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시멘트 공사 과정에서 보면은 시멘트 공사 과정이 아니고 콘크리트 공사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일단 생산을 하겠죠. 일반적으로 생산을 어디서 합니까? 레미콘 공장에서 하겠죠. 그런데 레미콘 공장이 없는 상황에서 공사를 할 수도 있겠죠. 현장에서 비벼서 만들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처럼 이래 뭐 공사 여건이 좋은 현장에서만 일하라 하는 보장은 없죠. 아프리카 같은 데 가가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뭐 현장에서 생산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뭐 배차 플랜트 시설 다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다 갖춰 놓고 콘크리트를 생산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레미콘 공장에서 생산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운반, 생산한 다음에 이제 생산을 할 때는 우리가 강도나 슬럼프비나 특수 목적용에 대해서 요구를 하면, 주문을 하면 공장에서는 똑같이 만들어 줍니다. 똑같이 만들어 주는데, 그리고 실험 성적서까지 다 보내죠. 똑같이 만들어 주어서 보내는데 중요한 것은 이 운반 시간이죠. 시간이 너무 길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콘크리트 생산해 가지고 콘크리트 타설 완료까지 아무리 길어도 보통 2시간 넘어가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시멘트 공장이 너무 멀어요. 저짝에 뭐 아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잘하는 시멘트 공장인데 이래가지고 한 2시간 넘게 걸리고 이런 데서 주문하면 안 되겠죠. 그 가격이 많이 싸다고 이래가지고 멀리 있는 거 주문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도로 뭐 타설하는 시간도 있고 뭐 타설 대기 시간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보통 아무리 늦어도 2, 30분 안에는 현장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운반을 해서 이제 타설을 하게 되겠죠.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타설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에 의해서 계획에 의해서 타설해야 되겠죠. 타설하고 그 다음에 양생하면 콘크리트 공사가 진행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운반 타설 전 점검 사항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운반이나 타설할 때 말하는 겁니다. 점검사항을 어떤 것들을 점검해야 되느냐? 타설 방법, 운반할 때 뭐로 운반할 것이냐? 보통 우리 믹스트럭으로 다 운반을 하겠죠. 일반적으로 다 믹스트럭으로 운반합니다. 현장에서 만약에 생산한다 이래 되면은 이제 상황은 다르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현장에서 생산할 때는 현장 여건에 의해서 운반하는 방법들이 뭐 다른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콘크리트 공장에서 생산했는 운반은 믹스트럭으로 운반해가 오죠. 믹스트럭은 운반하면서 계속 돌리죠. 돌리기 때문에 굳지 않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 안에서 계속 비비는 겁니다. 그래서 굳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겠죠. 그게 믹스트럭이죠. 운반을 해서 그 다음에 타설 방법과 기계, 타설을 어떻게 할 것이냐. 보통 일반적으로 펌프카를 이용하죠. 펌프카를 이용해서 타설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고층 건물 이런 거는 펌프카가 올라가지를 안 하죠. 고층까지 뭐 20층까지 펌프카가 올라가지를 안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타설 방법을 잘 계획을 해야 되겠죠. 뭐 펌프로 해가지고 펌핑 해가지고 밀어 올리겠죠. 일반적으로 밀어 올리는데 파이프 걸어 놓고 이제 펌프 해가지고 올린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한 10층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10층에서 받아가지고 또 위로 치가 올리고, 이제 이런 방법을 택하는 거죠. 타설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그래 올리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